난 사업 실패로 서울역 앞에서 노숙을 했음. 한창 때는 직원 50명에 연매출 100억까지 찍어봤는데 어느 날 큰 거래처가 갑자기 부도나면서 돈을 못 받았고 은행도 대출을 안 해주는 거야. 그거 하나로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더라. 나이 45에 인제 와서 취직할 수도 없고 빚은 잔뜩 있어서 가족들과도 떨어지게 됐잖아. 근데 바보같이 죽기도 겁나더라. 그렇게 길에서 시간 보내다가 근처 노숙자들이랑 친해져서 서울역으로 가게 됐음. 그런데 10년이 지난 어느 날 어떤 여자가 지나가다가 나를 보더니 내가 구걸하는 돈통에 돈을 넣었는데 잔돈을 처분하고 싶었는지 동전 지갑을 열어서 있는 걸 다 부어버리더라고. 그때 땡그랑 했는데 안에 보니까 다이아 반지가 들어있는 거야. 주변을 둘러봤는데 여자도 안 보이고 이걸 본 사람은 나밖에 없었어. 순간 하다가 문득
도망칠까? 내가 아무리 거지가 됐지만 그래도 마음까지 쓰레기는 되지 말자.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마지막 남은 자존심 같은 거였지. 그렇게 여자가 다시 오길 기다리면서 하루를 꼬박 거기 있었어. 다음날 여자가 허겁지겁 달려와서 하자마자
혹시 제가 반지.
여기 있어. 귀한 건 간수 좀 잘하셔.
하고 바로 가버렸음. 그런데 일주일 뒤 여자가 다시 오더니 자기가 기자라면서 결혼 반지를 돌려준 게 고맙다며 기사를 쓰고 모금을 하겠다는 거야. 그냥 대고 모금을 받았는데 3개월 동안 무려 5천만 원이 모였다.
그러셔.
기사가 나니까 취직 도와주겠다는 사람도 나오고 모금한 돈으로 빚도 일부 갚았는데 더 놀라운 건 10년간 생이별했던 가족들이 기사를 보고 찾아왔어. 내가 뭐라고 이렇게 과분한 도움을 주신 분들이 너무 감사하다.